첫 소식입니다. 전라남도 체육인들의 기량을 볼 수 있는 전라남도 체육대회가 내년에는 순천에서 열립니다. 성공적인 행사를 치르기 위해 전체 행사를 연출하는 업체를 선정하기 위한 경쟁 입찰 심사가 이루어졌는데요.
네, 이 심사 결과가 논란입니다. 7점 만점 항목에 10점이 나오고 총점 60점 만점에 61점이 집계되는 황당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복수의 제보자들은 내정, 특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지난 9일 순천시 건강문화센터에서 진행된 61회 전라남도 체육대회 연출대행 용역평가. 7명의 심사위원이 업체 5곳을 대상으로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심사 항목은 모두 8개. 항목마다 배점이 달랐는데 과업의 이해도 항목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과업의 이해도 항목의 배점은 7점. 다시 말해 100점 만점일 때 7점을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평가위원별 평가 점수표를 보니 10점과 8점이 확인됐습니다. 점수가 잘못 부여된 겁니다. 복수의 제보자들은 입찰 심사 자체에 대한 의심의 눈초리를 거둘 수 없다고 말합니다.
7점 만점에 10점을 줄 수 있습니까? 항목별 전체 점수 합산하면 60점 만점이에요. 근데 어떻게 61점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이해가 안 되죠.
저희가 입찰을 한두 번 참여한 것도 아닌데, 아니 사실상 점수 집계하는데 1시간도 안 걸리거든요. 아니 근데 결과 자체가 3일 뒤에 발표가 됐어요. 이건 뭐 아니 내정이나 특혜 말고 설명이 안 되는데.
용역평가를 진행한 순천시 체육진흥과는 단순한 점수 집계 실수라고 해명했습니다. 심사위원 7명은 수미양가로 평가했는데 이걸 다시 점수로 환산하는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점수를 정정하더라도 입찰 결과 1순위와 2순위가 변경되지 않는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특정 업체에 대한 특혜나 내정 의혹에 대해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부인했습니다.
수음이 양과 배점을 놔두고 그것을 옮기는 과정에서 우리 그 담당자의 작은 실수를 해가지고 그 재공고를 통해서 이거 바로 잡았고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더 세심하게 노력하겠습니다.
논란이 불거지자 순천시는 집계 실수를 인정하고 정정된 점수표를 다시 홈페이지에 게시했습니다. 실무자와 팀장, 과장, 국장, 시장까지 수많은 결재 라인을 거치면서도 파악하지 못했던 점수 집계 오류. 61회 전라남도 체육대회가 본격적인 행사도 치르기 전부터 신뢰도 문제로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서경입니다.